십일조 하면 축복받는다? 축복받았기 때문에 십일조 한 거예요. 축복받으려고 십일조 하는 게 아닙니다. 하나님 시험해보라고 그랬다고. 그래서 어떤 분은요, 내가 십일조 십오만 원 해야 되는데 시험해보려고 이십만 원을 더, 오만 원 더. 십일조는요 정확히 하는 거예요. 하나님 시험해보라 그랬다고. 성경 전체 보세요. 하나님께서 절대 시험하지 말라 그랬어요. 근데 왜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답답한 마음을 얘기하는 거지 진짜 시험해보라는 게 아니에요. 시험해보시라고 하나님께서. 그 시험은 뭐예요? 하나님께서 너희의 창고를 가득 채우지 않는가. 이게 뭐예요? 물질의 유혹이요. 이런 설교 들으시면 여러분 거부하세요. 이건 십일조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는 겁니다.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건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오해를 제가 오늘 좀 풀어보고 싶은 겁니다. 우리들의 삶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가는 게 목적이에요. 오늘 이 십일조에 대한 얘기는 내가 십일조를 하니 안 하니 십일조를 얼마 하니 얼만큼 축복을 받았니의 문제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 뭐라고 선언했습니까? 하나님께서 내게로 돌아오라. 그러면 이 얘기는 뭐예요? 오늘 핵심은 뭐예요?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게 목적이에요. 근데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한 게 바로 십일조와 봉헌물이라는 거예요. 이러한 관점으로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이해하셔야 됩니다. 첫 번째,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십일조의 원리를 알아야 돼요, 여러분. 뭐든지 여러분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원리를 모르고 달달달 외우면 안 돼요. 원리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. 아멘. 첫 번째 십일조, 십일조의 원리. 자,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헌금을 요구하실까? 헌금이 필요해서일까요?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헌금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첫 번째, 내 마음이 있는 곳에 예, 보물이 있는 거예요. 물질이에요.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우리가 하나님한테 마음, 하나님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때 진짜 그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는 거예요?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리는, 내 마음을 드리는 게 어디서 나와요? 물질에서 나오는 거잖아요. 하나님은 그 헌금을 보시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을 보시는 거예요. 그 마음을.